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미 오브 더 데드를 봤습니다. 괜찮은 오락 영화였던 것 같아요. 솔직히 뭐라고 할까, 액션씬은 그런대로 좀 볼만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좀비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좀비 영화가 싫습니다. 좀비가 나와가지고 와 하고 하는 이런 공포 영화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냥 액션 영화로 생각하면서 그냥 봤습니다. 액션 영화로. 근데 이게 솔직히 딱 생각해보면 초반 빼고는 점점 후반 좀 루즈한다고 할까요? 한 명씩 한 명씩 죽어가면서 이게 좀 뭐 그렇게 특별할 게 있나 싶기도 하고요. 이제 좀비 영화에 있어서 좀 비주얼적인 충격은 더 이상 받을 게 없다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생각됩니다. 솔직히 아미 오브 더 데드를 너무 기대하고 볼 영화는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시간 때우기 용도, 그냥 단순한 오락 영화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예고편에서 그 이상을 보여주지 않아요. 딱 예고편 수준이고, 예고편 이후로 이제 솔직히 좀비가 지휘하는 군단, 좀비 군대 이런 개념으로 좀 만들어졌지만은 그게 중요한가요? 좀비가 머리 쓰는 좀비가 나왔다, 이게 그렇게 중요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거는 지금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나 그런 거에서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오히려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에서는 괴물이 나오죠. 좀비 이상의 뭔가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아미 오브 데드는 그게 한계입니다. 딱 좀비물에서 생각하는 좀비, 좀 빠른 좀비, 이게 다예요. 그 이상이 없어요. 아예 그 면에서 보면 레지던트 이블이 훨씬 낫죠. 새로운 좀비물에 대해서. 근데 조금, 그리고 바티스타에 대해서는 저는 괜찮았다고 봅니다. 바티스타의 연기, 솔직히 그게 근육질 배우한테 연기력을 그렇게 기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그렇죠. 괜찮은 걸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아버지로서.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바티스타의 표준 연기가 그렇게 좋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그래도 바티스가 좋아요. 저는. 그 근육질 몸 뻥 근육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재밌어요. 그 사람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그냥 웃기다는 것보다는 조금 그 마초적 성향 같은 게 마음에 든다고 안 할까요? 솔직히 주연급 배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영화가 솔직히 이 영화에 대해서 새로운 뭐 좀비물이라고 하긴 뭐 액션 영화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간단한 오락 영화고 또 가족주의 영화고 그리고 조금 변형된 좀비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5월 30일에.
오히려 조금
와, 우리 할아버지가 대단하네.
오프닝 시퀀스가 15분이잖아요. 그게 한
진감이 생일을 생각하고.
오래 오히려 오프닝 시퀀스가 더 재밌습니다. 좀비에 의해서 라스베가스가 망해가는 과정이 오히려 금고를 터는 과정보다 더 낫고요. 아예 좀 그러면 아쉽고, 그리고 또 결말도 아쉬워요. 결말에서 그렇게 모든 사람이 죽고 또 좀비가 이제 더 퍼지는 결말을 했어야 되는가.
선주 생일을 생각하고.
그 의미입니다. 너무 뻔하잖아요. 그 뻔함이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좀비물은 너무 많고요. 솔직히 비주얼적으로 밤도보다도 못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잭 스나이더 감독이 조금 너무 아이고 신신풀이로 만들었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야, 누룽지 해놓,
어쨌든
누룽지 해놨어.
보시고 뭐 재밌게 시간을 보내시면 괜찮고, 주말에 혼자서 맥주 한 캔 딱 까면서 영화 보기에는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기대를 하지 마세요. 기대하지 말고 그냥 총 쏘는 화끈한 좀비물이구나 라고 생각하십시오. 그게 답니다. 어쨌든 좋은 감상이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